남자의 제일생식기관, 정액 생성하며 정자운동 능력과 연관되는 것이 바로 전립선. 하지만 중년 이후 전립선 문제로 많은 남성들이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 소변이 찔끔찔끔 나오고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고 갔다 와도 시원하지 않아 고민되는 증상. 오직 남자들만의 고민, 전립선. 아내도 몰라주고 자식도 몰라주는 전립선 문제. 남자들이여, 자신감을 찾자. 천하장사 이만기의 활력 비결, 이만기의 파워 쏘팔메토 골드.
저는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를 꼭 챙겨 먹습니다. 여러분도 저 이만기처럼 파워업 하세요.
전립선 건강 쏘팔메토, 지구력 증진 옥타코사놀, 정상적인 면역 기능, 세포 분열, 아연, 항산화까지 비타민 E, 여기에 복분자 추출 분말, 마카 분말 더블 추가. 이제 함량도 꼭 확인하세요. 단 한 알에 천 밀리그램 꽉꽉 채웠습니다.
남성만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이제 제대로 챙겨 드세요. 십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는 믿을 수 있습니다.
십 년간 약 이십사만 병, 약 천칠백만 캡슐 판매. 남성 건강기능식품의 메가히트 제품. 십 년 동안 사랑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십 년 전부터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꼬박꼬박 챙기죠.
이제 자신 있습니다.
건강한 중년 남성의 상징 이만기. 이만기가 선택한 파워 쏘팔메토 골드.
어머 어머, 저기 이만기 씨 아니야?
어, 맞아. 어쩜 아직도 저렇게 건강하니?
그러니까 천하장사지.
아휴, 우리 남편도 저렇게 건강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그러게 뭘 먹고 저렇게 쌩쌩하지?
힘없는 남성분들 이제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를 드셔보세요.
이것저것 챙겨 먹는다? 천하장사 이만기는 오직 하나, 파워 쏘팔메토 골드. 남성 활력, 활력하면 천하장사 이만기. 이제 이만기라 쓰고 파워 쏘팔메토 골드라 읽는다. 출시 십 주년 기념 특별 할인 천 밀리그램 꽉 채운 이 개월분에 이 개월분을 더! 기존가 십구만 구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특별 할인, 총 사 개월분이 팔만 구천 원. 드셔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저는 아무거나 먹지 않습니다. 하나를 먹더라도 제대로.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 꼭 드셔보세요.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남자의 제일 생식기관, 정액 생성하며 정자운동 능력과 연관되는 것이 바로 전립선. 하지만 중년 이후 전립선 문제로 많은 남성들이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 소변이 찔끔찔끔 나오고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고 갔다 와도 시원하지 않아 고민되는 증상. 오직 남자들만의 고민, 전립선. 아내도 몰라주고 자식도 몰라주는 전립선 문제. 남자들이여, 자신감을 찾자. 쫄쫄쫄 벗어나십시오. 이제 시원하게 쏘십시오. 콸콸콸 자신있게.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의 인체 적용시험 결과 소변 속도 개선 확인.
이제 시원하게 쏠 수 있으니까 정말 기분 좋습니다.
맨날 힘들어하던 우리 남편이 이거 먹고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남편이 좋아하고 아내도 응원하는 남성의 활력 건강기능식품 이만기 파워 쏘팔메트 골드.
대한민국 남성분들 축 처져 지내지 마시고 저 이만기처럼 파워업 하십시오. 남자만을 위한 남성 건강기능식품 한 알에 천 밀리그램을 꽉 채웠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으니까요. 더욱 믿음이 가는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 이번에는 꼭 챙겨 드십시오.
첫째, 남성 활력. 천하장사 이만기 활력 비결 파워 쏘팔메트 골드. 전립선 건강 쏘팔메토, 지구력 증진 옥타코사놀, 정상적인 면역 기능, 세포 분열, 아연, 항산화까지 비타민 E, 여기에 복분자 추출 분말, 마카 분말 더블 추가. 둘째, 이만기 파워업 쏘팔메트 골드는 천 밀리그램. 천하장사 이만기 파워업 쏘팔메트 골드는 함량부터 다르다. 단 한 알에 천 밀리그램 꽉꽉 채웠습니다. 이제 가격에 현혹되지 마시고 함량을 꼭 확인하세요. 셋째, 십 년 동안 메가 히트, 믿을 수 있는 파워업 쏘팔메트 골드. 누적 판매 무려 약 이십사만 병, 약 천칠백만 캡슐. 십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오직 남성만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제 체력을 보고 다들 제 나이 같지 않다고들 하는데요. 여러분도 저처럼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로 활력을 찾으세요.
천 밀리그램 꽉 채운 이 개월분에 이 개월분을 더! 기존가 십구만 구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특별 할인, 총 사 개월분이 팔만 구천 원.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 저 이만기를 믿고 꼭 선택하십시오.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